드론 교육, 학교 교육과 만나 미래를 설계하다. 최근 전국 초중 고등학교에서 드론 교육을 정규 교육과정 및 체험 프로그램과 연계하는 움직임이 활발하게 이뤄지고 있습니다. 단순히 새로운 기술을 배우는 것을 넘어 창의력, 문제 해결력, 협동심을 함께 키우는 미래형 교육 모델로 자리 잡고 있기 때문입니다. 대표적인 예가 늘봄학교와 자유학기제, 방과후학교 프로그램입니다. 이들 과정에서는 학생들이 교과서에서 배운 과학과 수학 개념을 드론을 통해 직접 실험하고 응용합니다. 예를 들어 드론의 비행 원리를 배우며 물리 법칙을 이해하고 드론 코딩을 활용해 프로그래밍 사고를 익히는 것이죠. 한국드론교육센터는 이러한 학교 교육과정을 실제 수업으로 연결하는 데 특화된 전문기관입니다. 각 학교의 교육 목표와 학생 수준에 맞춰 커리큘럼을 설계하고 단순 체험이 아닌 목표 기반의 학습형 드론 수업을 제공합니다. 수업은 이론 실습 창의 미션 수행의 흐름으로 진행되어 학생들의 몰입도를 높입니다. 또한 센터는 모든 프로그램에 안전관리 체계와 전문 드론 강사를 투입해 대규모 단체 수업에서도 안정적인 교육 환경을 유지합니다. 이러한 시스템 덕분에 학생들은 체험 중심 수업을 통해 흥미를 느끼면서도 동시에 진로 탐색과 기술 역량 향상이라는 두 가지 목표를 달성할 수 있습니다. 드론 교육은 단순한 특별활동이 아닙니다. 이제는 학교가 미래 인재 양성을 위한 기술 플랫폼이 되는 시대, 그 중심에 드론 교육이 있습니다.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를, 이 영상의 제작자가 만든 다른 영상도 보고 싶다면 구독 버튼과 알람 설정을 눌러주세요.